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일이 벌어질라나? 어이, 깜짝아! 넌 누구야?
만나서 반가워. 나는 국립어린이과학관의 꼬마 수비대원 사이라고 해.
아, 너는 사이라는 친구구나. 나는 국립과천과학관의 마스코트 싸돌이라고 해. 국립어린이과학관은 처음인데 딱 봐도 정말 재밌는 것들이 많을 것 같아. 얼른 둘러보자. 출발! 우와, 이건 뭐지? 바닥에 피아노가 있네. 이야, 우와, 내가 밟는 대로 소리가 나잖아. 너무 신기하다.
싸이 안녕. 어, 오늘 친구도 데려왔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과천과학관의 마스코트 싸돌이라고 해요.
저는 국립어린이과학관 과학해설사 이근재라고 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지금 여러분들 어, 발을 막 쿵쾅쿵쾅 거리니까 소리가 나죠. 소리는 왜 나는 걸까요?
어, 글쎄요.
소리라고 하는 건 어떤 물건이 떨릴 때 나는 것이거든요. 근데 악기마다 다 떨리는 모습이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여기 있는 다양한 악기들을 한번 연주해 볼까요?
네, 좋아요. 어, 저기 빙글빙글 돌아가는 건 뭐지? 어, 벌써부터 너무 어지러운데. 우와, 내가 돌릴 수 있잖아.
빙글빙글.
아, 이게 뭐야? 너무 어지럽잖아.
싸이 싸돌이 괜찮아요?
어, 선생님, 너무 어지러워요.
그렇죠. 자, 지금 이 체험 전시물은 착시를 볼 수 있는 전시물이에요. 여러분, 착시가 뭔지 알고 있어요?
착시? 그게 뭐예요?
우리 사람은 어, 눈, 코, 입, 귀, 피부로 밖에서 일어난 일들을 알 수 있어요. 특히 여기는 눈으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보는데 우리가 눈으로 본 거에 이렇게 뇌로 가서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눈으로 본 거랑 뇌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서 우리가 어지러움을 느끼고 다른 모습으로 보게 되는 거랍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어지러웠군요.
맞아요. 자, 이제 다른 전시물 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싸이싸돌이, 요새 지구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어, 요즘 기후위기가 심각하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이 전시물은 온도가 일 도, 일 점 오 도, 이 도, 사 도 올라갈 때마다 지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는데 선생님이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 도가 올라가면 우리 지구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 도라는 온도는 별로 큰 온도 같지 않지만 우리 지구 전체로 봤을 때는 굉장히 지구에 큰 영향을 주는 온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지구를 아껴줘야겠죠? 네, 지금 여기는 갯벌이에요. 지금 여기에 모래가 잔뜩 있거든요. 어, 싸이하고 싸돌이가 이 모래를 막 헤치면 다른 친구들도 나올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와, 정말요? 우와, 꽃게다.
이렇게. 오, 조개도 나오는 것 같은데 모래를 많이 파면 오, 물도 생기고 불가사리도 나왔다.
우와, 진짜. 우와, 물이 고였어요. 우와, 이건 뭐지? 와, 이 그림에다가 색칠을 하는 건가 봐. 색칠은 또 내가 자신 있지.
친구들이 그린 이 그림을 스캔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넣고
오.
스캔하기를 누르면 자, 여길 보세요.
우와, 우리가 만든 딱따구리다.
Floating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밑에 모니터에서 친구들이 그린 그림이 나오고 있고 이 위에 비스듬한 거울 같은 것에 반사돼서 입체적인 모습의 딱따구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저희가 그린 그림 딱따구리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와.
싸이, 싸돌이 선생님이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건지 선생님 설명해 주려고 왔어요. 가장 먼저 요 보안경을 좀 써볼까요? 자, <laughs>
아, 이렇게 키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유브이 라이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외선을 비춰주는 어, 손전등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요 안에 지금 돈이 들어있거든요.
아.
근데 하나는 진짜 돈이고 하나는 가짜 돈이에요. 네, 유브이 라이트를 선생님이 켜줄게. 자, 그러면 어떤 게 진짜 돈인지 가짜 돈인지 한번 맞춰볼래요?
어, 위에 있는 게 진짜 돈 같아요.
그냥 우리가 맨눈으로 봤을 땐 보이지 않던 게 이 유브이 손전등으로 비춰주면 안 보이던 그림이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진짜 돈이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우리가 쓰는 돈에 이런 비밀이 있었다니.
그럼 기념으로 챙겨가도 될까요?
아니요, 이거 선생님 돈이에요.
아, 아깝다. 하나, 둘, 셋. 자, 젖 먹던 힘까지. 하이파이브. 치타랑 하이파이브. 빨리빨리 하라고. 자, 터치. 자, 터치. 자, 터치.
초록색도 보이고, 어, 여기 노란색도 보이네. 그쵸? 어, 저쪽은 자홍색도 보이고요.
네. 우와.
음.
우와, 로봇이 쇼를 한다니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가장 처음 만나볼 로봇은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루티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어, 계속 드리블하다가 뻥 요렇게 축구를 해요. 슛, 어, 요렇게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가기도 하고요. 팔굽혀펴기도 으쌰으쌰 하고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쭉쭉쭉 다 펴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어깨도 엉덩이도 아이고 시원하다. 자, 이 친구가 가장 잘하는 건 이거예요. 기다려. 나 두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고요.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네모 모양. 자, 이걸로 비눗방울 만들면 어떤 모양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자, 어떤 모양 만들어지나? 자, 지금 동그란 공 모양 만들어졌죠? 아, 네모가 아니네. 어떤 모양 만들어져요? 동그란 공 모양. 이제 확실해졌네요. 이런 틀 때문에 동그란 공 모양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물들이 잡아당기는 표면 장력이란 힘 때문에 동그란 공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비눗방울 하나 만들어주고 물 뿌려주면 좋다고 했죠. 자, 물을 뿌려주고 뿅, 와, 이러면 비눗방울이 터지지 않고 이렇게 탱탱볼처럼 갖고 놀 수가 있어요. 탱탱 튕기다가 손으로 잡아서 하면 어,
우와, 정말 너무 재밌다. 국립어린이과학관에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은지 몰랐어. 국립어린이과학관도 우리 국립과천과학관 못지않게 정말 재밌어. 나중에 너도 국립과천과학관에 꼭 놀러와. 볼 게 너무 많아서 하루로는 부족할걸.
정말 우리 과학관보다 재밌는 게 많을까? 한번 내가 가볼게.
나중에 꼭 놀러와. 안녕.